신경과에서 근무하는 김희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1강, 2강에 거쳐서 오늘 3강 영성의 통로 뇌라는 큰 주제하에서 오늘 이제 세 번째 특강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 번째 주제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잠을 주시는 하나님. 네, 그래서 우리가 수면에 대해서 어떠한 중요한 정보가 있고 우리가 왜 잘 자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잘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시면 잠에 대한 성경 구절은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욥이나 다윗은 고통과 근심 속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죠. 욥 같은 경우에는 신체적 고통, 여러 가지 그러한 질병 때문에 잠을 못 잤고, 그럼 이제 다윗 같은 경우에 시편에 보면 내가 신음함으로 피곤하여 밤새도록 내 잠자리를 띄우고 눈물로 내 침상을 적시나이다. 이런 성경 구절이 있고, 잠은 어떻게 이제 구성이 돼 있고 잠의 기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잠의 기능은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자고 나면 결과적으로 우리 모든 신체 에너지가 회복이 되는 중요한 기능이고요. 그다음에 뇌가 발육하고 그다음에 신경세포의 성숙과 기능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수험생들이 밤 꼴딱 새우면 성적이 좋은가요? 안 좋은가요? 안 좋습니다. 잠을 자야 기억이 이게 딱 완성이 되고 단단해지기 때문에 수험생들에게도 역시 잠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 인간에게는 잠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다음에 면역 기능, 잠을 자야 면역 기능이 돼서 외부 병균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요새 미세먼지 때문에 다들 고생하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잠만 잘 주무셔도 미세먼지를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 호르몬 조절 기능. 잠을 못 주무신 분들은 노화가 빨리 옵니다. 노화와 동반되는 게 1강, 2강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치매, 뇌졸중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노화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올 수밖에 없는 질환들이고요.
그 다음에 자는 동안에 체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존에 매우 매우 중요한 일부 단백질들이 자는 동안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인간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느 동물보다도 더 중요하게 충분한 수면을 저희에게 선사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잠을 길게는 자는데 잔 것 같지 않게 주무시는 분들이 요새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러면 건강을 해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수면의 단계가 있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비렘 수면하고 렘 수면 조금 어려운데요. 우리가 렘 수면이 꿈을 꾸는 수면입니다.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 모든 계시를 요때 아마 받으셨던 것 같아요. 성경적 인물은. 그런데 우리가 잠을 푹 잤다라고 하는 것은 비렘 수면에서 3기와 4기에 해당되는 깊은 잠을 어느 정도는 자줘야지 나는 그 다음날 잘 잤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흐트러지면, 사이클이 흐트러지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모두 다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이에 따라서도 수면이 다릅니다. 그리고 보시면 신생아는 하루 종일 자잖아요. 딱 밥 먹고 배고플 때만 깨죠. 보면 15시간에서 16시간 렘, 그다음에 렘 수면이 무려 50%. 계속 꿈꾸고 좋은 꿈 꾸나 봐요, 애기들은. 그리고 1세는 1세 정도 되면 12시간에서 13시간, 그다음에 2, 3세경이 되면 11시간에서 12시간, 그리고 청소년기는 사실은 7시간에서 8시간 정도는 자야 되는데 너무 푹 자고 계속 반항을 잠으로 하는 사춘기 애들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비렘 수면이라는 게 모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성인이 되면 렘 수면이 25%로 줄어들게 되고, 그다음에 이 잠자는 시간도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제가 보면 개인별 차이가 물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4시간만 자도 푹 자거든요. 더 오래 자면 머리가 아파서 새벽 4시에 꼭 새벽 기도에 맞춰서 <laughs> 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성인은 7시간에서 8시간, 그다음에 중고등학교는 한 8시간 이상, 초등학교는 9시간 이상은 자줘야 뇌가 건강하게 성장을 합니다. 제가 이 1강, 2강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뇌 건강은 20세 때 뇌가 완전히 완성이 되기 때문에 20세까지는 충분한 잠을 확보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면 장애를 보면 정상적인 수면을 이루지 못하는 원인과 결과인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잠을 못 잤다라고 병원에 호소를 하십니다. 그래서 10%는 만성 불면증, 그다음에 중년 성인의 2에서 4%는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인데 이게 바로 코골이입니다. 제가 왜 코를 고는지 조금 후반부에 말씀을 다시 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일주일에 3일 이상 불면이 있다, 내가 충분히 자지 못했다고 하는 게 너무 많고 사실은 외국보다 우리나라 더 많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고 특히 만성 고혈압이라든지 만성 당뇨병이 있는 환자분들한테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자, 이 사진 혹시 어떤 사진일까요? 이 전 우주선에서 찍은 밤 동안의 지구 모습입니다. 근데 에디슨이 전구를 발견한 게 1979년, 그다음에 브로드웨이 뉴욕의 1881년, 그때가 이제 처음으로 전구가 들어와서 도시를 밝혔던 시기인데 현재 이 지구는 너무나 밤에 밝은 불빛이 있는 거예요. 어두워야 되는데 너무 밝기 때문에 우리 생체 시계는 산업혁명 이전의 시기에 빛 환경에 딱 맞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밝은 조명 그런 것 때문에 우리의 생체 리듬은 호르몬은 결국 깨질 수밖에 없고 그것 때문에 수면장애는 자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면 시간은 또 노화에 의해서도 아까 제가 짧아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이 평균 수면 시간이 이 첫 번째 그래프를 보시면 점점 점점 1960년대에 비해서 2005년 너무 많이 짧아졌고요. 두 번째로도 밤 10시에 잠자는 비율도 이렇게 짧아졌기 때문에 매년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만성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고 결과적으로 여러 가지 뇌질환에 시달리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수면 부족이 얼마나 무서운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7시간 깨서 운전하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5%. 그리고 그다음에 하룻밤을 꼬박 새면 혈중 알코올 농도 0.1%에 해당이 되고요. 일주일에 4시간밖에는 잠을 안 재우는 거면 그러면 혈중 알코올 농도 0.1% 면허 취소 수준입니다. 그리고 일주일간 안 자면 알파파라는 게 뭐냐면 각성파거든요. 사람이 정상적인 뇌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 만큼 수면은 우리 신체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되나요? 한 번쯤은 다 경험을 해보셨습니다. 철야 예배 같은 거 있으면서 저희가 그 다음날 조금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피로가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어떤 권사님께서 말씀을 잠깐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잠을 자지 못한 다음 날이 되면 머리가 콕콕 쑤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잠자는 동안 우리 근육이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해서 생기는 2차적인 증상이고요. 수면 부족은 또 비만을 유도합니다. 그래서 많이 못 잘수록 뚱뚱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미인은 잠꾸러기다. 이 옛날 말이 있죠. 그게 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많이 잘수록 이러한 호르몬 유지가 되면서 몸매도 날씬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수면이 모자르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잠을 뺏게 하는 것도 유명한 굉장히 사람을 괴롭히는, 신체적으로 괴롭히는 그러한 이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몸은 그러면 전시 상태에 빠져들게 됩니다. 전쟁이 나면 몸에 지방세포와 당을 굉장히 올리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산악인들이 대부분 당뇨가 있으세요. 극한 상황에서 있기 때문에. 그런데 수면 부족도 역시 마치 히말라야 등산을 하는 것처럼 당뇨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푹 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고혈압, 우울증이 증가하고 관상동맥이라는 게 뭐냐면 심장 질환입니다. 심장 질환도 증가하고 그다음에 하루 사실은 6.5시간 미만의 수면 시간에 사망률이 증가한다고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푹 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면을 잘 취해야 기억력이 딱 단단해진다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이 떨어지고 정서가 불안해집니다. 그 다음날 꼭 자야 될 것 같은데 잠이 또 안 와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수면제 같은 걸 복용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우울증, 불안장애, 알코올, 약물 중독 같은 게 남용이 되게 되면서 2차적인 건강, 이러한 독에, 건강에 이제 해로운 이러한 나쁜 영향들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자주 졸고 아침 시간이 굉장히 깨끗하지 못합니다. 자주 졸고 지각하고 결근하고 성실하지 못하면서 직장 생활을 제대로 못하게 되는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통사고. 오늘도 아침에 보니까 뉴스에 보니까 누군가 트럭을 몰다가 의식을 잃고 고속도로에서 큰 트럭, 큰 사고가 날 뻔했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잘 구해 주셨는데요. 그러한 교통사고 졸림운전이 굉장히 많습니다. 살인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퀴즈를 한번 해볼 텐데요. 진실 혹은 거짓, 불면증에 대한 오해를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불면증은 술 한 잔 마시고 자면 해결이 됩니까? 아, 네. 거짓이죠. 수면제는 중독됨으로 먹어서는 안 됩니까? 하루에 잠은 8시간 이상 자야 합니까? 네도 있고 아니도 있고 <laughs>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 맞나요? 네. 불면증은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 없다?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잠이 안 올 때 술 한 잔.
알코올은 사실은 뇌 흥분제예요. 초기에만 약간 수면을 유도하는 거지 전두엽이라고 하는 뇌의 인지 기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주 취하게 되면 결국 깊은 잠에 못 빠지게 되고 노화를 빠르게 돼서 알코올성 치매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안 되고요. 술을 마시고 자면 새벽에 일찍 깨고 간질환, 위장질환, 심장질환, 그다음에 알코올 중독 같은 걸 일으키기 때문에 술은 수면제 대용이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술 취하시는 우리 신도 여러분 없으실 겁니다. 그렇죠? 네, 두 번째, 수면제는 중독됨으로 먹어서는 안 된다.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까? 지금 보시면 여러 종류의 수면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남용도 문제지만 무조건 기피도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나의 불면의 형태가 어떤 건지, 단순하게 잠이 안 오는 건지, 아니면 수면 무호흡증, 코골이가 있어서 못 자는 건지, 그러한 것들에 대한, 또는 뇌질환이 있어도 잘 못 주무시거든요. 그러한 원인 규명에 따라서 처방이 나가면 굉장히 건강한 수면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를 하셔야 되고요. 하루에 8시간 이상은 자야 한다. 맞나요? 그렇진 않은 것 같죠. 예. 수면의 양은 얼마나 오래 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비렘 수면을 깊게 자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면의 질은 깊은 잠을 많이 잘수록 피로회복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다음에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질까요? 없어집니다. <laughs> 사실은 필요한 수면 시간은 나이가 들어도 줄지 않는데 밤잠이 충분하지 못하면 낮에 그걸 채우시는 거예요. 낮에 깜빡깜빡 이렇게 주무시게 되면 밤에 잠이 안 오면서 깊은 잠을 못 자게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노년기 불면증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굉장히 해악을 끼치기 때문에 원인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인을 밝혀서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불면증은 전문적 치료가 필요 없습니까? 아닙니다. 예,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데요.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화되고 우울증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다양화된 치료 방법이 있으니까 꼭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이러한 수면 다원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요새는 병원에서 하고 그다음에 보험도 이제 곧 급여가 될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불면증이 있을 때는 이러한 전문적인 검사를 꼭 한번 받아보시면 반드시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 진단, 그다음에 수면 위생 교육을 하고 약물 치료 또는 비약물적 치료를 통해서 우리가 건강한 잠을 반드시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의 생활 습관은 조금 다르세요. 보시면 잠을 잘 수 있는 궁리만 하시는, 계속 잠에 꽂혀가지고 나는 잠을 자야 돼. <laughs> 그 다음에 잠이 안 오면 어떻게 하나 걱정을 하고 오는 잠을 놓치지 않게 해서 일찍부터 딱 누워 계시는 거예요. <laughs> 계속 말똥말똥하고 양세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아침이 되어도 못 잔 잠을 보충하려 늦게까지 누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몸을 피곤하게 하기 위해서 밤에 다른 운동이나 막 활동을 하시고 그다음에 뭐 드시는 분도 계세요. 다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네, 그러시면 안 되고요. 수면 위생, 잠을 잘 자려면 잠자리에 드는 시간, 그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규칙적이어야 됩니다. 10시, 4시, 12시, 5시 뭐 이렇게 꼭 하시고요. 낮에 10시부터 4시까지 땀나는 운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빛은 눈으로도 흡수가 되지만 피부로도 흡수가 됩니다. 골다공증과 수면을 충분히 건강한 상태로 돌리기 때문에 밝은 빛이 있을 때 얼굴 기미 걱정하지 마시고 가리시고 나가십시오. 예, 그리고 낮잠은 가급적으로 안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졸린다고 하더라도 한 1, 2분이나 30분 이내에 낮잠을 맞추셔야지 나이가 들수록 낮잠은 사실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잠자기 몇 시간 전, 4시간에서 6시간 전에는 커피, 콜라, 녹차, 홍차 안 됩니다. 녹차와 홍차에는 더 많은 커피보다 한 4배 정도 되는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드시면 오히려 더 많이 이제 잠을 못 주무시고요. 담배도 심한 각성제예요. 담배 피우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알코올 복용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성경에 이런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밤에 그래서 꼭 말씀드린 게 밤에 제가 성경책을 꼭 한번 읽으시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거든요. 잠 잘 옵니다. 네, 그 다음에 새벽 기도 나가시면 역시 잠 잘 옵니다. 네, 그래서 잠을 잘 자려면 잠자기 전에 과도한 식사나 수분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소음과 온도와 조명을 안락하게 하시고 수면제는 습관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요가, 명상, 그다음에 가벼운 독서 같은 우리 성경 일일 일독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다음에 20분 이내에 TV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까 굉장히 밝은 불빛이 있으면서 우리의 수면이 줄어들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4시간, 잠자기 4시간에서 6시간 전에 TV 시청을 하시게 되면 드라마 많이 하시잖아요. 그거를 보시게 되면 잠을 못 주무시게 됩니다. 나중에는 텔레비전이 꺼지면 잠이 깨는 그런 단계까지도 가시게 돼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코골이하고 수면 무호흡증인데 대부분 요 밑에 있는 어르신처럼 목이 짧고 굵고 상체가 약간 발달하신 분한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누워있게 되면 정상호흡은 이렇게 되는데 보면 제가 조금 킬게요.
맨 마지막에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이 심하게 되면 여기가 두꺼워지면서 아까 그 기도 앞에, 식도 앞에 기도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살이 찌면 얼굴만 찌시는 게 아니라 내부 구조도 다 찌게 됩니다. 그러시면서 기도를 누르게 되면 뇌는 산소의 전체 우리가 마시는 산소의 5분의 1을 뇌가 다 흡수를 하게 되는데 뇌가 만성적인 저산소증에 빠지게 되면서 뇌세포가 죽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어서 어떻게 되냐 하면 결과적으로 뇌혈관이 경동맥에서부터 뇌혈관이 저렇게까지 있는데 수면 무호흡증이 생기게 되면 결과적으로 성인 단순 코골이는 문제가 없지만 15초 정도 숨을 안 쉬고 코골이를 통해서 코를 막 골다가 15초 정도 숨을 안 쉬는 분들이 꽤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수면 무호흡증인데 뇌로 피가 안 가면서 결과적으로는 진단과 치료가 필요하고 교통사고의 원인일 뿐만 아니라 뇌혈관 질환, 뇌졸중이나 심혈관 돌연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한테 잘 발생을 하나? 비만, 나이가 들수록 남자, 담배, 술, 굵은 목, 그다음에 작은 턱, 그리고 편도선 비대, 비중격 이상, 코가 삐뚤어지신 분도, 축농증 많은 분, 알러지 비염 있는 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치료가 필요하고 왜 그러냐면 코골이가 심할수록 사망률은 굉장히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저는 먼저 이런 환자가 오게 되면 코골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코골이만 고쳐도 수면을 푹 주무실 수 있고 두통이나 그다음에 다른 어지러움증 그런 것들을 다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물어보고요. 기본 치료는 저는 체중을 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몇 킬로 정도 빼냐고 하면 전체 지금 체중의 10%, 그러니까 60이면 6kg. 근데 한꺼번에 빼시면 오히려 뇌에 안 좋고요. 천천히 단계별로 6개월에 걸쳐서 빼라고 말씀을 드리고 운동, 그다음에 금주 금연, 그다음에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거, 그다음에 필요에 따라서는 압력, 산소를 불어넣어주는 그러한 기구도 있습니다. 그러한 것도 저희가 처치를 하고 구강 내 구조물이나 수술적 치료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인지행동 치료인데요. 졸릴 때만 자리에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15분 안에 잠들지 못하면 일어나셔야 돼요. 네, 그리고 기상 시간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거, 낮잠 피하시는 거, 그다음에 잠자리와 침실은 자는 용도로만 하셔야지 침실에 텔레비전이 있으면 치우십시오. 네. 그리고 취침 1시간 전부터는 긴장을 푸시고 그다음에 실제 잠자는 시간과 누워있는 시간을 일치시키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불면증은 흔한 수면장애이기 때문에 원인을 반드시 동반을 하고 초기에 잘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화가 되고 자기가 자가로 먹는 수면제를 너무 과다하게 드시거나 약물 남용이 되고 술이 되면 결국 치매나 뇌졸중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매번 잠들기가 너무 힘들어서 1시간 이상 걸릴 때, 온갖 잡념이 떠오를 때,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반복을 하실 때, 너무 일찍 일어날 때, 자고 나도 잔 것 같지 않을 때, 이럴 때는 반드시 전문가한테 오셔야 되고 1개월 이상만 지속이 되면 가까운 신경과를 가셔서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생생한 꿈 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렘 수면 장애. 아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꿈은 렘 수면기에 주신다고 했는데 렘 수면 때는 꿈만 꾸셔야지 팔다리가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근데 막 잠꼬대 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손 막 휘적휘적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를 만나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 하면 파킨슨병, 치매, 기억력 저하, 뇌졸중이 10년에서 15년 후에 반드시 생긴다라고 많게는 30%, 보고에 따라서는 70% 이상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이 있는 분들은 초기부터 저희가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의를 꼭 찾아보십시오. 항상 물어보셔야 되는 게 침대에서 안 자고 거실에서 잠이 빠지는지, 그다음에 코골이가 심하고 중간중간 있는지, 자고 나면 머리가 개운합니까를 꼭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보면 이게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수고하는 자는 적게 먹든지 많이 먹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풍요로움으로 잠들지 못하리로다, 이런 말씀도 있었고요. 시편에 보시면 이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주여 오직 주께서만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니라. 그 다음에 시편에 또 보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늦도록 앉아 있으며 고통의 빵을 먹음이 헛되도다. 이처럼 그분께서 자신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규칙적인 생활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음속에 있는 무거운 짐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는 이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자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모든 장치를 이 몸 안에 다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푹 자고, 그리고 혹시나 불면증이 지금 있는 그러한 이 불면증을 괴로워하시는 이러한 이 신자분들은 반드시 전문의한테 나의 불면의 타입이 어떤 건지 고칠 수 있으면 적극적으로 치료하시기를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그래서 오늘은 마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나의 뇌를 어떻게 신체적으로 건강하게 하겠는지 구체적인 목표, 혈당, 혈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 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0-1111번으로 전화주세요.